전라북도 완주군 용진읍, 유기농으로 자란 채소들이 있는데요.
이, 이런 밑에서는 이제 따줘야 다음에 이런 잎을 그렇게 커지고 이제 뭐 영양제 같은 거.
현호 씨의 아내 선영 씨.
어머니는 어머니 거 하고 아. 저는 제 거 하고. <laughs> 지금 농약이 너무 하기 힘들어서 친환경 하게 하는데 두시 여자야, 두시 여자.
그럼 여,
그래서 우리 엄마가 전화 오, 올 때마다 맨날 울어.
아.
<laughs> 어떨 때는 힘들고도 그렇고 일을 힘드니까. 제가 좋아하는 거 하잖아요.
부지런히 농사지어 잘 자란 채소들을 보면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을 느낀다는 선영 씨.
음, 하루 바른 만큼 한 스물 개, 서른 개 정도?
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
드셔봐요. 얘는 그냥 생으로 먹는데, 근데 신맛은 안 좋아하는 사람 좀 음, 괜찮아요? 드셔봐요.
아, 아니야, 괜찮아요. 네.
현호 씨네 부부가 키운 싱그러운 채소들은 용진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